옷을 입고 한 두 시간을 버티기가 힘들어요. 마스크라든지 장갑은 기본이고요. 방호복을 다 입고 근무를 하게 되는데, 요즘같이 더운 날은 안에 옷이 다 젖고 어, 뭐 조금만 움직이고 하면 뭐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
작년 기준으로 매출이 한 삼, 사십 퍼센트가 줄었어요. 사 일에 한 번씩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일주일에서 열흘 텀을 두고서 수확을 하니까 품질이 계속 안 좋아지고 있어요. 계속 그게 악순환이 되는 거죠.
제가 교직생활 지금 삼십팔 년째인데 이런 적이 없었죠. 아이들하고 같이 수업을 할, 진행할 수 없다라는 게 가장 힘든 점인데, 친구들과 어울려서 또는 여러 가지 체육활동 이런 게 더 재밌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. 그걸 못한다는 거죠.
관객이 다시 극장을 찾을까? 이 주간만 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아 그래 좀 쉬어야지 이랬거든요. 한 달만 더 쉬겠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오월도 휴관입니다. 유월도 휴관입니다. 이게 계속 오다 보니까 나중에는 좀 포기가 되더라고요.
주변에서 어, 저 사람이랑 이제 뭐 같이 다니면 안 돼, 뭐 피해. 한마음병원에 다닌다는 이유만으로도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더라고요. 마음의 상처도 좀 됐었고요.
아이들은 지나가면서 저한테 다 내리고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하지만, 얘야 마스크부터 쓰라. 아이들한테 가장 필요한 것이 어울려서 살아가는 것이고 주고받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하게 학교에서 계속 막아야 되는 이 상황이 사실은 너무 슬프고 안타깝죠.
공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찰나에 이런 좋은 기회가 들어왔거든요. 많은 분들이 애쓰고 있기 때문에 뭔가 공연 그 문화계가 침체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새로운 문화로 발전될 수 있는 중이 아닌가.
사드시고서 전화가 올 때가 있어요. 토마토 맛있다고 뭐 택배로 더 붙여줄 수 있냐고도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요. 상당히 보람을 느끼죠. 온라인으로는 꾸준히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.
하루는 학교를 오고 하루는 온라인 수업을 하고, 영어 캠프 같은 경우에는 영어 전문 선생님께서 전화 영어를 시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집에 다 어, 그 원격 수업을 할 수 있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그렇지 않은 집이 많습니다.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에 대한 그런 걱정은 사실은 많습니다.
감염이 되면 환자들에게 큰 피해가 되기 때문에 진료 이외 업무에 대해서는 이제 가능한 접촉을 줄이고 이제 온라인으로 하자고 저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버텨내고 있는 힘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감이 아니겠나 생각이 듭니다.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이제 치료제와 백신 개발 중이기 때문에 마스크 열심히 쓰고 조금만 더 잘 견뎌주시면 좋겠습니다.
다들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조금씩만 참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이들 다 모아서 체육대회 한번 하고 싶습니다. 같이, 같이 이겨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마스크 없이 많은 관객들하고 만나서 같이 재밌게 웃으면서 좀 즐기고 싶습니다. 끝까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